찍을 수 있겠지?
이 주 뒤면 괜찮겠네.
많이 해봤으니까.
에이, 아직 스물여섯, 너 여섯이구나, 스물.
맞다구나 아니나 많아.
화이팅!
화이팅!
저 새끼들 때문에 우리가 여기 짐도 여기 있는 거고.
아니 또 축구를 하시는 거야? 빌리신 거구나.
아니래, 빌린 거 아니야.
빌리신 거라는데?
빌려?
제, 저, 저번 주 말씀인데 피에스가 네이마르 형님 풀백이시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길 텐데. 들리시나?
네이마르 형님 진짜.
아닌가? 윙어인가?
윙인 거 같...
쓰리백인가? 뭐지? 아니 풀백이 맞아. 풀백은 맞는 거 같아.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거 맞는 거 같아.
풀백이 맞아. 어우, 잘 풀어나왔죠? 침투 조심해야죠. Good.
유명 포지션 어디야?
이명 윙어.
이 사람 삼 번이지, 삼 번이 아니야.
아니 위, 그 미드필더.
아, 오늘 좀 피에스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공 굴리는 거.
어, 잘하시는데? 예? 오. 와우, 살리셨다.
나였으면 안 뛰었다.
으, 추워.
야, 만약에 한빈이가 패스를 했겠다.
잘 뺏었죠? 잘, 잘, 잘 뺏었죠? 최병규. 반대 비었는데, 반대 비었는데,
이거.
야!
전승현!
아, 너무 넓게 뛴 거 아니야?
아우! 야, 저건 뭐야?
안으로 들어가면 때리지. 너무 넓게 뛰었다.
근데 나 진짜 양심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아이, 까비.
나가면 나갔다.
근데 승현이가 양심 없는 걸 수도 있잖아, 지금.
쭉. 그렇지.
그니까 양심적으로 서로.
다시 뒤로 빼고. 나갔었어?
완전 나갔어, 완전.
아, 그래?
답답해 못 죽겠다 이거.
잘생겼어, 승현, 지금. 됐다.
때려, 그냥 때려. 아이고.
아이고야. 명이 잡고. 어, 됐다. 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나이스.
너무 좋은데.
야, 때려라.
들어가는 거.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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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나이스!
때려!
아.
아.
바로 때려.
너 근데 얘 가슴이 막 뛰네.
요.
영준아, 나 우리 등번호 바꾸면은 나 진짜 십사 번으로 좀 써도 돼.
주영 어쩌다 다쳤어?
몰라, 십사 번 뭐 있어?
갈렸어?
나 혼자 그냥 넘어, 넘어지면서.
아, 진짜?
아니 사실 상대한테 걸리면서.
아, 미안, 영준.
아.
아, 동훈이 아쉽다.
아, 그래? 형님도 뺏기로 했어?
저거 안 돼요.
근데 걔는 처음부터 윙어 아니었는데 윙어.
그러니까 윙어 아니었는데
반대로 딱 비었다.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그러면 그때 내가 십사 번 먹고 구 번 누구지?
큰일났 큰일났 왔다. 큰일났다.
세상에 구십구 번 해야 돼.
어, 수비 잘했다.
뒤로 넘어도 안 되니까.
야.
근데 구십구여야지 그나마 구십구 맞추려고 노력이라도 하지.
아, 늦었다. 늦었어. 공 빼는 거 늦었어.
걔는 맞추려고 노력도 안 하고.
여유 여유.
나이스.
Good. 혜진아 가자.
그냥 가져 가져.
승현이 가.
승아 쭉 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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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오, 좋았어.
오!
아, 오!
아, 얘 됐다. 아우!
아, 이거 늘만했는데 세상에. 세상에 어려운 걸 잘 넣네.
야, 좋았어.
쉬운 걸 못 넣어 쟤.
뭐 우리 스트라이커 특이.
어, 됐다.
어? 야, 이거 뚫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우 야, 빨라. 잘했다. 잘, 잘 그거했다. 아이, 세진 good.
야, 안 나갔는데 잡아.
에이, 그것도 이제 살짝 이제 도축적 허용.
영상이 그 아, 어.
근데 세진은 조금 더 윙스러운 거.
세진이 좀 임스럽지.
광일일걸? 성우 친구가 선물한 거야. 쟤 파머스였잖아.
세진이 파머스였었지. 맞나?
파머스.
준빈이 가면서
오, 좋다.
했지 않았어, 중국?
아, 까비.
공경.
반대 비었다.
그리고 세진이 이 호였고.
조심해야 된다.
아, 파머스랑 이노랑 다른 거구나. 파머스는 뭐?
아, 세진이가 이 호였어.
이제 진우랑 동준이.
큰일 날 뻔했죠.
강동보.
재문이 재문이 걸?
거기가 파머스.
재훈이 나중에 들어왔어. 처음에 없어. 유동준 있고, 한영고에도 좀 있고.
후아랑
그때 우리가 이겼지.
파머스 이겼지.
첫 승.
우리 첫 승, 그래.
근데 그 공식전 아니어서
아, 야, 아쉽다. 여기가 좀 늦었죠?
그때 효민이도 있었는데.
주는 게. 와, 저거.
뒤에서 효민이가
아, 큰일 났다.
오늘 살짝 효민이한테 말리는 것 같다, 우리.
조금 말린다.
아니 효민이 원래
나이스 세진이.
잘했다. 아이, 세진군.
따라들었으면 그냥 살짝 밀었어. 세진이랑 다
아니야, 근데 저기도, 저기, 저기 태민이를 생각하면 다 줄 정도 할 수 있지.
아, 근데 쟤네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선생 같은 고등학교 같은 반인가 보다. 옆에 선생님이고.
아, 선생님도 계셔?
여성분이 선생님인가 보네.
그래.
그래서 빌려서 해줬나 보다.
왜 우리 고등학교 때는 그런 선생님이 안 계셨을까? 옵사, 옵사, 옵사인가 보네.
우리 빌려준 기억 있잖아.
준영이 쪽으로 주는 게 제일 좋아 보이죠? 됐다. 야, 됐다. 터치. 와이.
와, 야!
야!
아, 왼발이 안 돼. 야!
아!
와, 저 새끼 저걸 못 드냐?
호빈 오빠, 안 보여. <laughs> 아니, 진짜로.
일로 와, 일로 안 터.
일어서서 그 스위스도 알지 고등학교 영어야.
아, 일어나서 볼게요.
일어나서 볼게요.
근데 앉는 거보다 일어나서 더 잘 보이긴 한다. 아, 잘 뺐다. 쭉.
아, 오늘 포진이 없네?
있어, 있어, 있어. 아, 형님 거. 저, 저분이 포든이시잖아.
아, 그러네. 생각보다 키가 좀 크네.
덩치 있으죠, 근데? 영상으로 볼 때가 좀 말라 보이시지. 잘하는데? 첫 승 하냐? 아, 첫 승이래. 그 박상우 첫 승 하냐?
오른쪽으로 공격이 안 된다?
그러니까.
오른쪽 윙이
저기 병규, 병규. 병규가
보더콜린가?
귀엽다.
양. 우영아, 나도 안 보여.
저 안 보여요? 저 보여요?
아니, 진짜 호빈 오빠밖에 안 보여.
나와, 여기까지.
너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 세상에 여자친구도.
아, 안 보이세요? 아, 죄송해요.
아니요, 보여요, 보여요.
야, 됐다.
와. 공격상은 고수야.
길게 길게 길게.
그 왼발.
아우!
때려라, 때려라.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잘했는데. 아, 야, 너무 잘했는데.
나이스! 아. 마무리해라, 그냥. 아. 혜진이 주던가.
해지 주지.
혜진은
아, 큰일 났다.
막을만해.
김, 김도윤! 아우.
괜찮아, 괜찮아. 근데 초반만 왜?
네.
나 오늘 오른쪽 있어.
파울이야? 파울은 아니야.
파울은 아니잖아.
파울은 아니야. 제대로 앵클 브레이크.
그러니까 농구에서 농구 용어로
근데 살짝 이런 데 있으니까.
근데 앵클 브레이커는 너가 당한 거 아니야?
야이키.
뽕은 없냐?
준수이 오늘 폼 좋은데.
아, 왜 안
오늘 좀 좋은데.
근데 아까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승현아?
와, 박상호 빠른 거 봐. 와, 미친놈 저거. 아, 터치가 아쉽다.
아, 근데 그냥 우리 투톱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 투톱이 좋은 거야.
아, 정동은 센터백이지?
안지훈
잘한다. 오늘 잘하네.
아, 누구를 누구를 뽑아야 돼?
미친놈아!
대화를 해버려.
얘 신경전 몇 년이냐?
잘했다. 잘 줬다. 저건 잘 줬네. Good. 잘 빼고 다시 뒤로 줘도 되지.
아, 어렵다.
어려워.
여기 텅텅 비어있는데 근데?
올라와야 돼, 한 명이.
아, 명희가 저쪽에 너무 쳤어. 명아!
상명이 어디 갔죠? 아, 상명이가 내려와 있어.
명아 너무 저쪽 가 있어!
아니야, 올려야 돼, 라인을. 동훈이랑 도현이가 더 올려야 돼.
그러니까.
미들 라인에 맞춰야 돼.
아니야, 못
이미 명희가 저렇게 올라갔을 때 상명이도 끌고 센터백, 그러니까 수비 라인에 올려야 돼.
나 다음 주에 좀 하나 해. 공병은 수능에서 나오네.
식사 백
시간 맞추기 어려워. 그러니까 정규 수업 시간 안에 시험 다 보고 오는데,
아, 시간이 길어서?
어, 한 두 시간 정도.
공부다.
그, 뭐, 그냥 통로, 그냥 따라서.
여기랑 영업용은 학교에서 와. 출석?
그래.
싸우는 없어.
이기겠는데? 괜찮은데 오늘?
기다려.
나 일단 받아놓고.
야!
너는 아, 나는 고대대학이라고 여기는 일단 사 대 영 가야
아, 깝이다.
역대역학, 역대역학, 육대역학, 양자역학?
사 대 영. 양자는 사 대 영이 아니야.
그런, 그거는,
동력? 오랜만이네.
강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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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력,
됐다 이거. 아이고야.
강력이랑 강력.
과대역하고
잘했다.
강력하게랑 강력하고.
강력하고. 아, 고체물리가가? 아, 요즘 고체랑 소모만 거의 있는데.
나, 나 통신부 해가지고 강력이야. 통신부 <laughs> 어쨌든
야!
강력하게 우리가 고등학교 뭐 일반 애들.
나 그 일학이 오히려 안 하고 강력하게 우리가 한
이명이랑 이상형 안 맞네.
공대는 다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공대는 물리를 더 많이 써. 야, 어?
오우.
학교역학, 원자역학, 고체물리, 반도체 쪽이.
나 화공은 약간 열역학을 좀 많이 하는 너네는 니네끼리 나는 안 그래.
그치, 열역학을 많이 해.
공대 공대들
야야야야, 마.
야,
와, 야, 씨.
영희하고 성민이
성명이가
아니 너처럼
상대가 대충 보는데 뭔가 좀 그런
잘 줬다. 잘했다. 잘했어.
완자의 공학하고
나는 애초에 공부를 없어.
근데 공대라는 게 또 차가 많이 나눠져 있어서 결국 하는 거는
됐다. 야, 이명 진짜 가리기 힘들겠다.
얘 너네도 실버도 많이 하고 점프 많이 하고 좀 줄였는데?
야! 야, 너무 좋았다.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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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아!
아, 그냥 바로 때리지. 대충 보고.
오늘 정태성 좋은데?
너 프레임.
오늘 좀 많이 뛰는데요.
왜 이렇게 열심히 뛰어?
맨날 가만히 있다가.
야,
오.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야, 때려!
어?
아이고.
아, 느려!
아이고야! 야, 때려봐!
때려! 와.
아이고, 막 했는데.
근데 바로, 바로, 바로 때리면 됐잖아, 그냥. 아, 나
때릴 타이밍이 내가 봐서 거짓말하고 서른 마흔 다섯 번.
그건 거짓말이야.
살짝 얘네들이 쳤지?
근데 나는 준영이 저렇게 하는 게 좋은데. 확실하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다 놓치기도 하나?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야, 오늘 잘한다.
이거 우리 잘한다.
내가 이, 삼, 사 쿼터 때 바꿔줄게.
아, 못한다고?
<laughs> 어, 오늘 이상한데? 동민이 형 아니야?
오늘 왜 그러지? 오늘 왜 그래?
아, 근데 우리 많이 잘해줬다. 아, 네이마르 형님 풀백 잘하시네.
준영이 힘들다.
쟤 지금 일어났잖아. 아, 이러면, 와, 이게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았다.
아니야, 아니야, 막을 수 있어. 우리가 수비를 잘해. 어야!
야, 고추 맞은 거 아니야, 저거?
대만
오예!
발 걸려서
어디 파울이야?
우리 파울이긴 하지 않나?
근데 공이 이렇게 가고 있을 때가 우리가 파울을 할 수가 있어?
느낌상 우리 파울이야.
어, 그런데 우리가 뭔가 파울을 잘못을 했나 보네.
우리가 뒤에서 그래도 발을 벌리긴 해.
아, 그랬어? 나 못, 저 제대로 못 봤어. 그냥 나 그냥 소리만 들었어. 영규. 이렇게 뭔가 개멋있게 들어갈 것 같은데?
아, 포든이 오른발 차? 포든이 원래 오른발
원래 오른발 아니야? 원래 오른발, 원래 오른발이셨어.
왼발 아니었어?
너 지금까지 왼발 맞고 있었어?
네임 어 네이마르 형님이 왼발이지. 네이마르 형님 왼, 왼발 아니야?
네이마르 형님도 오른발이죠?
그래요?
오른발이실걸? 와, 박상욱 씨!
아니야, 포든 왼발이야. 포든 왼발이야. 네이마르도 왼발이야.
아니야. 그럼 저기서 왼발로 쳤겠지.
이게 왜 나 지금까지 반대로 막고 생겼던 거야.
깨달았다. 박홍이 또 깨달았다 이거.
또 깨달았다. 아, 맨날 깨닫기만 하네. <laughs> 언제까지 깨달아. 아, 뭐. 이 명만 아니었어 내가. 이 명만 아니었어 내가.
왜 안 먹어?
술 먹어야 되는 거야.
술 먹어. 어? 어? 어?
어, 야, 너. 아, 바로 때리지. 아, 이거.
승현! 잘했어, 잘했어!
소희 씨씨 맞나?
맞아요. 강소희 씨.
아.
오늘 놀다 가시죠?
오늘요?
근데 안 놀, 아니, 되게 멀잖아.
하루 이틀 먹는 거.
아, 근데 오빠가 차 가져와서 아마 술은 못 마실
맞아.
그러니까 뭐 태성이는 안 먹으면 되는 거지.
것 같아요. 오빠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지지난주에 소영씨 친구한테 먹고 계속 맞았어. 야, 정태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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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그냥 규경이 발목이 더 아플 듯.
인정. 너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
괜찮은 거 맞죠, 저거?
괜찮은 거야.
저거는 괜찮은 거야.
저 정도 괜찮은 거야.
파울 받으려고 좀 더 그런 거.
파울 받으려고 더 소리 지르는 거야.
음.
상대 발이 더 아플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아프잖아요?
그거는.
그러면 이게 진짜 신음이 나와요. 내가 그랬거든.
어, 저번 주.
내가 그랬거든.
아, 근데 그건 진짜 아파.
야, 뭐야.
오, 잘, 잘했다. 아! 승현아! Nice try! 지금 잘 걷잖아요.
그러네요.
아픈 척이었어, 아픈 척. 잘했다. 잘했다. 먹었다. 파울, 파울. 야, 얘네 왜 이렇게 잘하냐? 또! 서준영이 안 좋은 것 같아. 터치. 정태성. 아, 이야. 아쉽네. 아, 잘했다.
어우, 혜진이 잘했다. 아, 근데 이상명이 저렇게 내려오면 안 되는데, 사실. 저렇게 되면 안 돼. 저렇게 쌓이면 안 돼. 됐다, 야, 됐다. 으, 잘못했어. 잘했다. 야, 이상명 너무 잘했다. 아쉬운데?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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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했다. 야, 사실 빠르다. 승현 하나 넣어야 된다, 오늘. 뭐야, 벌써 오 분 남았어? 큰일 났다. 안 되겠다. 와, 킥이 너무 좋다. 긴데? 예끼야! 예끼야! 됐다, 됐다. 승현아! 승현아! 야, 부족하지?
할만하지 않나? 오, 정치성 뭐야? 야, 야. 아, 야. 큰일 난 거 같은데, 이거.
어.
오!